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또한 저 같은 경우는 목회자로서 고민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신앙인을 향하여 좋은 이야기를 할 때도 있지만 때로 우리 신앙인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면서 기독교인들은 너무 이기적이다, 기독교인들은 자기만 알고 독선적이고 또 기독교인들은 축복만 좋아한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한 분밖에 없다고 이야기하고 구원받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니 이보다도 독선적인 게 어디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기 하나님의 사랑받았다고 이야기하면서 자기 잘 되는 것만 따지니 참 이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많은 축복의 약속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매일 잘 되는 것만 찾냐고 이렇게 기독교인을 향하여서, 신앙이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이야기하는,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우리가 주변에서 가끔 당하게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제 생각으로는 참 억울합니다. 왜냐하면 이기적이라고 이야기해도 기독교인들, 신앙인들만큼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도 우리 기독교 교회와 성도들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주고 잘해주는 기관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로서 그와 같은 것들이 약속되어져 있고 그 축복의 약속이 있지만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때로는 겸손하고 스스로 복종시키고 때로는 고난의 길도 마다하지 않고 스스로 훈련시킬 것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한 면만 보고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참 억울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다가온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삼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그 위에 보면 시편 백삼십육 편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듣고 아, 당연하다, 별 감흥이 없지 않습니까? 사실 저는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아, 당연하지. 하나님이 애굽의 장자를 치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고 구원해 주셨으니까 참 감사할 만한 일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드러난 사건 아니야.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특별새벽기도 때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교독문으로 시편 백삼십육 편 읽을 때 갑자기 제 가슴을 꽝 때리는 게 있었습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면 애굽에서 풀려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감사할 일이지만 당시에 애굽, 이집트에 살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큰 슬픔과 재앙의 사건이었는가. 모든 집에서 자기의 첫 번째 난 아들뿐만 아니라 가축들의 첫 번째 소산까지도 다 죽었던 것이 이 열 번째 출애굽에 앞서서 있었던 열 개 재앙 가운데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애굽에 내린 하나님의 재앙 가운데 모든 장자와 첫 번째 난 소산의 것들이 죽는 것, 이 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은 해방이 되었고 구원을 받았고 종살이에서 풀려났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민족으로 세울 기회를 얻었지만, 그래서 분명히 감사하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찬양할 만한 일이지만 애굽 사람 입장에서 본다면 얼마나 큰 슬픔과 재앙의 일일까. 아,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과 통하지 않을까. 우리는 아니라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기적이고 독선적이고 그리고 자기 잘 되는 것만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 말씀에 대한 이해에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 말씀은 그런데 이스라엘을 향한 선포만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는 것 같이 이 시편 말씀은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 모든 사람을 향한 선포입니다. 모든 사람을 향한 선포가 과연 이럴 수 있을까? 어느 한 편만 좋은 것에 대하여서 그냥 딱 볼 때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그리고 이 말씀 속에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속에 있는 우리를 향한 선포는 무엇이고 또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하여 그와 같이 이야기하는 것에 대하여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것이고 생각할 것이고 대답할 수 있을 것인가? 그와 같은 큰 은혜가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또 귀한 깨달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되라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인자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보다 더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인자하심, 이 말은 본래 구약성경에 기록된 말로 보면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인자하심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가장 중요한 표현 가운데 하나입니다. 인자하심으로 오늘 번역된 이 헤세드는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말로 긍휼과 친절과 사랑 등으로 표현되고 있고, 또 이 말의 헬라어, 그리스어 뜻은 긍휼이라는 것에 보다 가까운 엘리오스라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헤세드는 불변의 사랑이고 또 계약적인 사랑이다. 이 헤세드라는 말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만 쓰이는 게 아닙니다. 이 인자하심으로 표현된 헤세드라는 말이 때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쓰이는데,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쓰일 때 어떠한 경우에 쓰이는가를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이 말씀을 표현하신 상황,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 헤세드라는 말을 쓰는데 어떤 사람들 사이에 쓰느냐? 우리가 흔히 인자, 긍휼을 이야기하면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긍휼이라고 하면 내가 알든 모르든 다 베풀어야 되는 것 같고, 인자라고 하면 마음을 너그럽게 쓰는 것인데 아무 상관없어도 처음 본 사람에게도 그와 같은 것을 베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인자와 긍휼이라는 것이 사람 사이에 쓰였을 때 이 사람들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모르는 관계가 아니라 어떤 때 쓰였느냐? 친척 사이에서, 주인과 종 사이에서, 서로 동맹을 맺은 사람 사이에서, 친구 사이에서, 때로는 왕과 그의 백성들 같은 사이에서 이 헤세드라는 말이 쓰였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 헤세드는요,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쓰이는 말이 아니라 미리 관계가 있는 사람들, 친구라든지 친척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하다못해 왕과 백성으로서라도 미리 관계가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쓰이는 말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것을 다른 성경은 계약적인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냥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계약과 같이 언약과 같이 미리 맺어진 사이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아이가 다른 아이와 싸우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싸우는 자리에 갑자기 가게 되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일단 내 아이를 딱 챙기게 될 겁니다. 그런데 내 아이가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아이가 아니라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 둘이 좀 다투고 있다라고 하면 옆에서 좀 가만히 볼 겁니다. 누가 옳은가, 누가 억울한가, 또 누가 약한가, 그걸 보고서 옳은 사람 편에 약한 사람 편에 서려고 할 겁니다. 이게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내 자식이 거기에 있다라고 하면 그게 안 통합니다. 내 자식이 거기서 남의 아이에게 맞고 있는데 누가 더 옳은가 따지고 있겠습니까? 누가 더 약한가 따지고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가 나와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은요, 내가 특별히 마음이 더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더 마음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자하게 여기시는 것의 가장 기본이 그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자하게 여기는 것의 가장 기본은 우리를 특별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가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자체도 우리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어야 이 인자하심이 나의 것이 된다. 이것을 기억하고 이와 같은 특별함을 항상 지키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때로 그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특별함으로 그와 같은 귀한 것에 맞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특별한 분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특별한 분들이 되심을 내가 하나님을 특별하게 대접해 드림으로 나타낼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지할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놓치지 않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계속해서 있을 때에 우리가 감사할 만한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에게 베풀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는 분, 내가 하나님을 특별하게 대접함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다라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 가운데 기억해야 될 것은 모두가 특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첫 번째, 하나님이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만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베풀어 준다라는 것은 이 말씀에 처음에 이야기했던 고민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기독교인들은 독선적이야, 이기적이야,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것밖에 몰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니까 하나님이 다른 사람같이 그냥 내버려 두시지 못하고 우리들에게 잘 해주시는 것 우리가 알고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그와 같은 복을 누릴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우리에게 손가락질 하는 것을 우리는 사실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 절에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라는 말을 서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나오는 출애굽 사건, 그 사건에 애굽의 장자를 치시는 것은 결정적인 전개가 되는 사건이었는데요. 이것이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무슨 일이냐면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애굽의 재앙을 내리기 전에 모세를 통하여서 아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하여서 애굽의 왕과 애굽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와 같은 것을 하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본래 그들의 살던 곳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그 일을 같이 하자, 그 일에 협조하자, 그 일을 우리가 이루자라는 것을 애굽의 왕에게, 애굽의 백성들에게 일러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들을 드러내시고 그 일들에 같이 협조하는 사람이 되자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 협조하는 사람, 보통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는 사람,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은 애굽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너희도 나하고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죠. 너희도 나하고 특별한 관계 가운데 내 일을 함께 할 만한 사람으로, 내가 미리 내 일을 가르쳐주고 그 일에 동참할 만한 사람으로 살아가자. 내 인자하심 가운데, 내 사랑 가운데 들어오는 존재가 되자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애굽이 어떻게 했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그 전에 있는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바로와 그의 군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는 군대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과 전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맞서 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전쟁의 상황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들어갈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와 같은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를 위하여 죽으셨고, 나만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기 원하시고 또 그 가운데 함께하기 원하신다라는 이 초대가 모든 사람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들어갈 기회, 그 기회를 사람들은 잘 살리지를 못합니다. 한 신문 기사 가운데 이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열정적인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하는 인생의 비법. 약 열일곱 개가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할 만한 것들을 한번 꼽아보았습니다. 하나는 이것입니다. 지금 시작해라. 사람들이 인생을 살면서 후회하는데 후회하는 것들의 대부분은 무엇이냐면, 아, 그때 기회를 놓쳤어. 그걸 했어야 되는데. 어제 내가 이와 같은 것들로 준비했어야 되는데, 어제 이와 같은 것들로 미리 행했어야 되는데, 그와 같은 후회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오늘도 늦지 않았다라는 것이다. 오늘 시작하면 내일 후회할 일이 줄어든다라는 것. 그래서 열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완벽을 추구하지 마라. 완벽을 추구하다가 보면 작은 것에 집착하는 일이 많아지는데, 작은 것에 집착하다 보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경우들이 많다. 그러니까 꼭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하려고 하라. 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아니요, no라는 말에 담대해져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다 보면 나에게 부탁이나 나에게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승낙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거절해야 될 것도 생긴다. 그런데 열정적인 사람은 no라고 할 만한 일, 아니요라고 할 만한 일에 아니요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은 일을, 이와 같은 말을 덧붙입니다. 반대로 내가 누구에겐가 요청해야 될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이 no라고 해도, 그 사람이 no라고 해도 그것은 상대방이 당신을 부정하거나 당신을 미워하거나 당신에게 감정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 자체가 자기에게 맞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그러니까 no라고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말을 자기에게 적용하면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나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부정이나 그 사람에 대한 미움 때문이 아니라 그 일 자체를 놓고 아니다라고 하면 no라고 할 수 있어야 내 삶을 열정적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평범함에 안주하지 마라. 다음에 승진할 기회가, 좋은 기회가 올 거야. 이거는 스스로 하는 위로이지 그렇지 않다. 막연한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은 절대로 잘 될 수 없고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라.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세상의 일들이 이렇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기회라는 것이 오지만 그 기회라는 것들을 잘 잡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기회가 우리 옆을 휙휙 지나가는데요, 나중에 보면 아, 그게 기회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돌이켜보면 그 기회를 붙잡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그게 기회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다는 얘기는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그 기회 몇 번만 살려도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이 말은 바꿔 이야기하면 인생에 우리가 놓쳐버리는 기회가 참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인생에 있어서, 세상살이에 있어서, 나의 사업이나 나의 하는 일에 있어서만 그런 게 아닙니다. 믿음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 사람 모두에게 하나님과 특별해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한 번뿐만이 아닙니다. 살다 보면 우리에게 계속해서 생깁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실 그와 같은 기회를 잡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특별해질 만한 이 영적인 기회를 잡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배하고 있고요, 우리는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할 것은 아직 그와 같은 기회를 잡지 못한 사람이 참 많다라는 겁니다. 요즘은 중매장애가 없지만 중매와 비슷한 것을 우리는 여전히 합니다. 중매라는 게 사실 별게 아닙니다. 사람 둘을 소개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잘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 둘을 소개시켜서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만날 약속 한번 딱 잡아주고 둘이 알아서 해. 사실 이러면 잘 안 됩니다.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둘이 만나서 잘 될 수 있게 뒤에서 계속 도와줘야 됩니다. 한 번으로 안 되면 두 번, 세 번 만날 수 있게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맺어주려는 이 두 사람이 잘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생이 특별한 관계 가운데 들어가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 둘이 만나서 친해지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중매쟁이로 부르셨습니다. 중매쟁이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과 특별해질 수 있는 자리로 만드는 그러한 일을 맡겨주셨다라는 겁니다. 한 번 해서 되겠습니까? 그냥 한 번 우리가 약속 한 번 딱 잡아주고 그 자리에 딱 가서 알아서 잘해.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사람 사이에도 안 됩니다. 하다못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특별하게 만들어주려고 힘쓰고 노력할 때 그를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들어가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첫 번째 맨 처음 이야기한 우리의 고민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 혼자만 하나님과 특별하면요, 이기적이라고 이야기 듣고 독선적이라고 이야기 들어도 할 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길을 모두에게 열어놓으셨습니다. 모두에게 열어놓으신 이 길로 우리가 같이 갈 수 있게 한다면, 그것이 너 교회 안 나오면 지옥 갈 거야 이런 협박이 아니라 정말로 좋은 것을, 하나님과 특별한 것을, 그래서 그 인자하심과 그 사랑과 그 축복을 같이 하자라는 우리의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하는 것이 되어진다면, 그것이 우리가 그와 같이 손가락질 받는 것에서 벗어나는 귀한 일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모두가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특별함을 갖게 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만나는, 나의 마음으로 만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모든 사람이 특별해지는 길로 가도록 힘써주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기적이지 않은 길이고 독선적이지 않은 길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대로 사랑하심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되어질 겁니다. 저 여러분이 그와 같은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날마다 감사하라고 하시니 시편 백삼십육 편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정말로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베풀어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와 같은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됨을 끝까지 지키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절대로 놓치지 않는 귀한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두에게 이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그 길로 우리가 이끌 수 있는 사람, 우리가 마치 하나님과 사람 중매해 주는 것 같이 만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대로 그들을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속으로 이끌고 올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